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의 김성윤입니다. 지난 동영상 7편에 걸쳐 담배가게 성자로 유명한 마하라지가 한 말을 해석하면서 궁극의 세계와 우리들이 살고 있는 물질계 세계의 차이, 그리고 궁극적 세계에서 어떻게 물질계 세계가 나왔는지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청자분들은 이런 의문을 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인간론, 인지과학, 감정심리학 등 아카데믹한, 즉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다시 말해 학문으로 공인된 부분을 다루다가 뜬금없이 숲속이나 산속에서 수행하는 몹시 특이한 분인, 그래서 잘 모르겠고 믿기도 힘들다는 의미에서의 신비주의자인 마하라지를 언급하는 게 너무도 논리적 비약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논리적 비약이 아닙니다. 저는 먼 길을 쉽게 가기 위한 포석으로 마하라지를 다루었습니다. 앞으로 몇 편의 동영상에 걸쳐 불교나 힌두교나 기독교나 이슬람의 수행자들의 깨달음의 내용들이 어떻게 기존의 학문의 일부로 수용될 수 있고 또 왜 그렇게 되어야 하는지 논증하는 영상을 만들 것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의 영상 제작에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먼저 우리가 무심코 쓰는 과학이란 개념에 대해 먼저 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과학이 현대 학문 지형에서 중심에 위치하면서 지적 헤게모니를 잡고 있기 때문에 과학이냐 아니냐는 진정한 믿을 만한 지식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과학하면 떠오르는 과학이 뭐가 있습니까? 생명과학, 뇌과학, 나노과학, 자연과학, 과학수사, 과학실험 등 많습니다. 심지어 침대과학도 떠오를 것입니다. 이런 멍멍이나 소나 모두 과학이라는데 대체 과학이 뭐야? 짜증이 나실 겁니다.
위키백과를 보면 과학, 사이언스는 사물의 구조, 성질, 법칙 등을 관찰 가능한 방법으로 얻어진 체계적이고 이론적인 지식의 체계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런 과학에 대한 정의가 너무 추상적이어서 고대나 중세의 지식과 다르면서도 근대 지식 등 비과학과 구별되는 과학의 정의를 알기에는 너무도 빈약합니다. 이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현재 과학이란 단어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봐야 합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 과학이란 말이 사용되는지 알기 위해서 요즘 대세인 위키백과에서 과학이 어떻게 분류되는지 보겠습니다. 과학은 크게 다음의 세 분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연과학은 인간에 의해 나타나지 않은 모든 자연현상을 다룬다. 특히 수학이 사용된다. 사회과학은 인간들의 행동과 그들이 이루는 사회를 과학적인 방법으로 연구한다. 인문과학은 인간과 인간의 문화에 관심을 갖거나 인간의 가치와 인간만이 지닌 자기 표현 능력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한 과학적 연구 방법에 관심을 갖는다. 우리는 많은 대학에서 자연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인문과학대학 등 학과의 분류 체계로도 이를 사용합니다. 별 고민 없이 보면 자연을 연구하는 자연과학, 인간 사회를 연구하는 사회과학, 인간과 가치와 문화를 다루는 인문과학을 모두 과학이라 부르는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항상 그렇듯이 과학이란 엄청난 프리미엄이 따라다니는 명칭에는 정치적이고 문화적이고 경제적인 힘 등이 작용하기 마련입니다. 이 과학이란 명칭을 자신의 작품이나 직업이나 분야에 공식적으로 사용할 권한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는 엄청난 돈과 권력을 창출할 수 있느냐 없느냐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과학이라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 침대는 과학이라 할 정도로 권위 있는 기술로 만들어졌다. 그러니 이 침대를 쓰면 폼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과학은 특정 분야가 아니라 특정 방법론입니다. 일반인들은 과학을 자연과학에 한정짓습니다. 즉, 특정 분야를 과학으로 인식하고 있죠. 하지만 위의 자연과학, 사회과학, 인문과학에서도 보듯 일반인들의 생각과 달리 과학은 특정 분야보다 방법론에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자연과학자들은 사회과학과 인문과학을 과학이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말이죠. 위의 세 과학을 과학이라 부른다면 틀림없이 다른 비과학들과 구별되는 이들만의 어떤 과학적 공통점이 있을 것입니다. 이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 역사적 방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과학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니, 더 구체적으로 과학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각종 비커, 플라스크 등 실험도구, 현미경, 입자가속기, 다양한 계측기 등의 기계를 가지고 뭔가를 실험하고 있는 사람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은 접근할 수 없는 수학으로 커다란 칠판을 꽉 채우는 모습이 떠오를 것이고요. 그 대표적인 인물로 아인슈타인이 떠오를 것입니다. 사실 아인슈타인은 실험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연구 공간은 빈 칠판, 종이가 전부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실험 물리학자가 아니라 이론 물리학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현대의 과학의 부흥이 물리학에서 시작했고 물리학에 의해 그 명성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물리학이란 말은 후에 붙여진 것입니다. 갈릴레오는 자신을 수학자로 생각했고 자연과학자로 불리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수학자란 타이틀을 가질 때보다 자연철학자라는 타이틀을 가질 때 5배가량 더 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뉴턴은 자신이 연구하는 분야가 자연철학이라고 생각했지 물리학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물리학의 연구 방법을 보겠습니다. 과학적 방법의 첫 단계는 가설 형성입니다. 관찰이나 숙고를 통해 특정 현상의 원인에 대한 나름대로 추측인 가능한 모델을 생각해냅니다. 이것이 가설입니다. 물론 이런 가설은 경험적 증거나 논리적 증명을 통해 검증될 수 있고 반증될 수 있어야 합니다. 반증주의의 칼 포퍼가 생각나시죠?
그래서 정확히 말해 현재의 모든 자연과학의 법칙들은 반증을 통해 법칙으로서의 지위를 상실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실험입니다. 실험은 가설에서 나타난 현상의 특정 인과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특정 독립변수를 제외하고 다른 독립변수들을 제거하는 통제를 통해 원인으로 추정되는 특정 독립변수와 그 결과로 추정되는 종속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관찰하여 알아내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증명입니다. 증명은 실험의 결과를 놓고 가설이 옳은지 그른지 논증하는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실험의 결과를 놓고 실험군과 대조군의 비교를 통하여 가설의 옳고 그름을 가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일반화, 즉 이론화입니다. 이는 증명의 과정을 통과한 가설이 많은 반복 실험을 거쳐서도 일관된 결과를 내놓았을 때 그 과학적 지식은 자연과학의 법칙으로 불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고전역학의 작용 반작용의 법칙과 같은 것이 그런 것입니다. 가설, 실험, 증명, 이론화, 이 과학적 방법의 4단계는 편견이 없는 의미 있는 관찰 내지 경험과 논리 체계를 갖춘 지식 둘로 줄일 수 있습니다. 가설은 관찰이나 지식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실험은 관찰의 행위입니다. 증명은 가설이 실재하는가를 보는 검증으로 일종의 관찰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나온 이론은 당연히 논리 체계를 갖춘 지식입니다. 근대는 어떤 시대보다 훨씬 많은, 아니 가히 폭발적인 새로운 지식을 쏟아낸 시대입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한 이유 중 하나가 전통이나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어떤 권위자의 말보다 직접적인 경험의 일종인 관찰에 의해 참과 거짓을 가르는 영국의 경험주의 정신이라 생각합니다. 리차드 파인만은 아인슈타인 이후 최고의 천재로 인정받는 물리학자입니다. 위의 동영상에서 잠재적 천재인 IQ 천재보다 역사적인 성과를 남긴 역사적 천재로 다뤘죠. 그는 그의 책 파인만의 과학이란 무엇인가? The Meaning of It 에서 관찰에 대해 말했습니다. 과학은 발견을 위한 방법으로서 관찰을 사용한다. 관찰은 어떤 것이 옳은지 그른지에 대한 심판관이다. 한 아이디어나 가설이 진실인지 아닌지 증명하고 최종적으로 심판하는 것은 결국 관찰 결과이다. 만약 어떤 규칙의 예외가 존재하고 규칙에 위반되는 예외적인 상황을 관찰했다면 그 규칙은 틀린 것이 된다. 기존 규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예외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예외까지도 모두 설명할 수 있는 새로운 옳은 규칙을 찾아야 하는데 이 과정이 아주 재미있다. 오늘의 영상은 새로운 주제의 시발점으로 아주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시간부터 일반인들이 그렇게 확신에 차서 믿었던 과학이 얼마나 많은 부실공사들이 있었는지 보여주면서 과학이 뭔가에 대한 현실적인 접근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과학의 규정이 인간의 사회 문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 완전히 객관적인 규정이라 믿는 것이 얼마나 나이브하고 순진한 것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당연히 과학의 규정은 사회적 사물입니다. 사회가 없다면 이런 규정은 불가능합니다. 다음 시간의 주제는 수학은 과학이 아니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